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블러드라인, 트리플 H, 첼시 그린, 위민스 인터컨티넨탈 챔피언, 베키 린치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빈스 루소는 최근 인터뷰에서 현재 블러드라인 스토리는 과거 더블유씨더블유에서 전성기가 지나고 쇠퇴해지기 시작한 엔더블유오와 비슷하다고 말했습니다. 분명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엔더블유오는 블러드라인처럼 화제성 일 위였지만 점점 사람들은 엔더블유오를 보는 것에 질리기 시작했으며 아무리 획기적이라도 반복적인 플레이가 계속 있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빈스 루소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의 블러드라인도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블러드라인 스토리라인은 매주 씻고 헹구고 반복합니다. 너무 지루하고 지겹습니다. 이걸 돈 내고 봐야 된다면 저는 전혀 시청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리플 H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팬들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이천이십사 년보다 더욱 재밌고 멋진 순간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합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녔어요. 네, 다 매진되었습니다. 기록을 세웠습니다. 전 세계를 열광시켰습니다. 이제 일월 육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넷플릭스는 아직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Are you ready? 라고 말했습니다. 레슬보트는 일월 이십오일 텍사스주 샌안토니오 프로스트 뱅크 센터에서 개최되는 Saturday Night Main Event에서 챔피언 첼시 그린 대 미친의 Women's 유에스 챔피언십 경기가 열릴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둘은 십이월 십사일 Saturday Night Main Event에 이어서 rematch를 갖습니다. 그리고 미친이 이 대 챔피언에 등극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원래 더블유더블유이는 다코타 카이 대 라이라 발키리아의 Women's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 토너먼트 결승전을 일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첫 방영되는 RAW에서 선보일 예정이었지만 어쩌면 일월 십삼일로 연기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더블유더블유이가 분명 Women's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 결승전 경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일월 육일 RAW는 거의 레슬매니아급으로 너무 풍성하기 때문에 다코타 카이 대 라이라 발키리아의 경기가 혹시라도 묻히지 않도록 결승전을 한 주 더 연기할 것을 논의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레슬보트는 오늘 베키 린치의 복귀가 상당히 임박했고 레슬매니아 시즌이 시작됨에 따라 더블유더블유이는 그녀를 위한 중요한 계획이 있으며 그 계획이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베키 린치는 지난 오월 King and Queen of the Ring에서 리브 모건에게 패하면서 Women's World Title을 잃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오월 이십칠일 RAW에서 다시 rematch가 열렸지만 베키 린치는 또 한 번 철창 경기에서 도미닉의 방해로 패하면서 더블유더블유이를 떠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베키 린치가 복귀하면 아마도 리브 모건과 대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더는 더블유더블유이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으며 해설진과 아나운서들도 브랜드를 변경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선 릴리안 가르시아는 내일부터 RAW가 아닌 스맥다운에서 아나운서를 맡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조 테시토레 역시 스맥다운으로 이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알리시아 테일러가 RAW 아나운서를 맡을 것이고 마이클 콜과 팻 맥아피는 RAW로 다시 돌아올 계획입니다. 또한 코리 그레이브스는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스맥다운에 잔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이일 알렉사 블리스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와 같은 사진을 아무런 글도 없이 게시했습니다. 복귀를 암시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전에도 여러 번 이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큰 기대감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댓글에서도 팬들은 도대체 뭐하는 거냐, 빨리 컴백해라 라며 재촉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팬들은 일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방영하는 RAW나 아니면 이천이십오 로얄 럼블 매치에서 그녀가 복귀하는 게 아니냐며 희망적인 댓글을 작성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그 외 여성 division을 구해줘, 제발 돌아와 주세요, 여신이 필요합니다, 챔피언십에는 알렉사 블리스가 필요합니다 등등 이런 내용의 댓글도 많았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지난 십이월 말 홀리데이 투어를 끝으로 당분간 라이브 이벤트는 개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삼월 중순부터는 또다시 유럽 투어 라이브 이벤트가 시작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래도 선수들은 적어도 지금부터 삼월 초까지는 혹독한 라이브 이벤트 일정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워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아무튼 삼월 중순 기준으로 최근에 공개된 weekly 쇼 및 라이브 이벤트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월 십일 뉴욕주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RAW가 개최되고 삼월 십사일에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스맥다운이 개최됩니다. 그리고 삼월 십오일은 독일 도르트문트에서 라이브 이벤트가 열리고 이어서 삼월 십육일에는 독일 하노버에서 라이브 이벤트가 열립니다. 그 외 삼월 삼십일일까지 벨기에나 이탈리아, 영국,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등 여러 유럽 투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근데 끝나자마자 또 레슬매니아 사십일도 준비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다음 소식입니다. 프로레슬링 노아 부사장인 나오미치 마루후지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숀 마이클스로부터 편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편지 내용은 아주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밝혔으며 앞으로 노아 선수들을 엔엑스티에 더욱 자주 출연시킬 것을 암시했습니다. 물론 WWE 역시 에이제이 스타일스나 신스케 나카무라, 오모스 등 노아에 종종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릭 플레어는 최근 더 파이브 스타 팟캐스트에서 다음 달 이월 이십오일에는 칠십육 번째 생일을 맞이하지만 아직 남은 경기가 하나 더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릭 플레어는 원래 일월 사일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롯에서 열리는 에이이더블유 콜리전에 출연할 예정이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출연 계획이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릭 플레어는 에이이더블유에서 경기를 치를 계획이었지만 토니 칸이 릭 플레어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링에 오르지 못하게 말렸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릭 플레어는 여전히 한 경기 더 뛰길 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릭 플레어는 토니 칸에 대해 악감정 같은 건 없으며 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토니 칸은 최고의 프로모터일 뿐만 아니라 내가 만난 사람 중 가장 훌륭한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토니 칸은 매우 사려 깊고 진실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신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베스 피닉스와 사만다 어빈이 이번 주 일월 일일 노스캐롤라이나주 애시빌에서 열린 에이이더블유 다이너마이트 무대 뒤에서 목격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들은 에이이더블유 위클리쇼에는 출연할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더에 따르면 베스 피닉스는 남편 애덤 코플랜드와 그리고 애시빌에서 거주하는 친구들을 보기 위해 방문한 것일 뿐이며, 그리고 사만다 어빈은 더블유더블유이와 비경쟁 조항 때문에 아직 타단체와 계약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 전문의사인 브루스 프리차드가 빠르면 이번 주 중으로 업무에 다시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는 그동안 가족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휴직한 상태였습니다. 유에스에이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십이월 삼십일 RAW 시청자 수는 백오십구만 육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백사십오만 삼천 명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 통계에서는 영 점 오삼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 영 점 사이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이상 유에스에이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마지막 RAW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안녕히 계세요.